망부석이 되란 말이야. 그치? 지금 좋아. 여보, 오늘은 이 총을 쏠 거야. 이 총. 뭔지 알아?
새로운 총이니?
어?
새로운 총이냐고 또.
어. 원빈이 쓰던 총.
또 샀어?
어?
<laughs> 또 샀냐고.
<laughs> 아니, 있던 거야.
어, 나 그때 이거 썼던 거 아닌가?
어, 몇 번 보여줬어. 오늘은 이 총을 쏠 거야. 앞전에 쐈던 권총은 반동이 좀 약해. 근데 이거는 좀 강할 거야. 여보가 그때 그랬잖아. 좀 총 쏘면은 스트레스 풀린다고.
어.
이건 많이 풀릴 거야, 아마. 오케이, 이제 이거 쏠 거야. 여보, 자, 그때 그 뭐야, 장전 한번 배웠잖아. 장전을 해. 쭉. 어, 됐다, 된 거, 된 거, 된 거. 그 옆에 그 노란색 원치 있지. 왼쪽, 왼쪽. 어, 그거.
이거?
이거, 이거, 이거.
어.
밑으로 내려.
내려?
어.
어떻게 내려, 이거를?
눌러, 그냥. 누르라고.
어떻게 눌러?
아니, 왜 이래? 야, 들고 있어봐, 이 카메라. 너 어떻게 한 거야, 총을? 왜 이래? 아니, 아, 너 진짜 어쩐지 이상하더라.
<laughs> 내,
총을,
내가 했어?
아니, 여기, 아씨.
어.
내가 해줄게. 이거를 이렇게 하고 이렇게 놓으면 안 돼. 딱 이렇게 놔야지. 응? 지금 지비탄이 걸려있잖아. 내가, 자. 자, 이 상태에서 쏴. 아, 장전을 못해.
응.
저, 가운데.
어.
꽉 잡, 아니, 그렇게 잡으면 안 돼. 아, 누가 이렇게 잡아.
어떻게 잡아?
폭에서 잡아.
두 손으로?
오른손, 잡- 오른손 이제 잡아봐.
어.
오른손 잡았지. 감싸. 네 손을 감싸.
응.
그 상태 편한 자세를 취해. 약간 딱 고정이 되게.
아니, 불편한데?
아니, 된 거야. 이게 된 거야. 아, 진짜.
쏴?
어, 쫙 폈어? 힘 딱 주고.
어. 어.
쏴봐. 가운데.
어.
반동 세다고 했잖아.
쏴 계속?
어, 한번 천천히 쏴봐. 얼마나 잘 쏘나. 천천히 가운데 맞춘다 생각하고. 어, 다 쏜 거야?
어. 너무 잘 쐈다. 아.
다 쐈다고?
어. 분위기가 휘날렸다.
하, 아,
어때? 좀 실력이 늘었지 않았어?
와봐. 아니, 쏘면은 여기 모여야 된다고, 여기.
너무, 와, 잘 썼다.
이게 지금 손이 막,
여기 모였네, 이렇게.
아니, 너무 멀리 모였잖아.
멀리에.
<laughs> 여기, 내가 쏘면은 여기,
이거 한 발 맞은 거야, 가운데? 대박.
아니, 아, 씨. 그래서 좀 늘고 있어. 일취월장하고 있다. 자, 네가 쌌던 그대로야.
응, 응,
자, 비비탄 다시 채웠거든? 껴. 이제 끼는 법 알지? 그리고 아까 내가 말한 거 있지. 이거를 내려.
응. 내려?
어, 그치.
어. 땡겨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장된 거야.
어, 아까는,
어. 아니, 그, 있어. 다 그런 게, 임마. 잘 싸. 이거 딱 고정시켜, 여보. 딱 해서, 딱 포개가지고, 권총을 안 흔들리게.
응, 응, 응.
어, 해봐, 잘.
응, 말 시키지 마봐.
알았어.
어, 안 써져.
어? 어, 왜 이래?
어, 깜짝이야.
가운데.
어.
그치. 망부석이 되란 말이야. 그치. 지금 좋아. 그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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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세 나온다. 그치. 끝. 끝난 거야.
아,
와봐. 와, 잘 썼어, 이번에. 그래, 일로 와봐. 이렇게 쏘는 게 잘, 야.
대박 잘 썼지?
<laughs> 야, 이렇게 쏘는 게 잘 쏘는 거야. 알겠지? 이게 네가 지금 팔 딱 고정했다는 소리야.
어, 나 소질이 좀 있네.
어?
아, 대박.
와, 이거 잘 쐈어.
오.
오케이, 오케이. 굿.